안녕하세요, 휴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자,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자, 이 귀요미 도도 친구와 함께 할 겁니다. 자, 우선은 오늘은 레벨업 빨리 한 다음에 공룡 사냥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지금 현재까지는 너무 나약해요. <laughs> 빨리 성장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은 옷 세트들은 다 찍어줘야겠죠. 다음에 다음에 요 새총을 만들어서 한번 사냥을 해볼 겁니다. 좋았어. 오케이, 이제 장갑도 다 꼈고 무기도 좀 만들어 놔야겠죠. 투창을 좀 만들어 놓고 나무를 좀 캡시다. 딴딴딴딴따다따. 좋아요. 레벨업 했고 이제 와, 새 총을 만듭시다. 오케이, 이제 새 총도 만들었습니다. 공룡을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. 오, 이거 뭐야? 우와! 이거 한번 앞으로 가봅시다. 이거 뭐하는 공간이야? 우와, 레벨 사십오 이상. 아, 아, 레벨이 사십오 이상이 되면은 여기에서 뭐 물건을 가져갈 수가 있나봐요. 어, 오케이. 빨리 레벨업을 해야겠구만. 카르보네시 레벨 팔짜리인데 얘 한, 오, 얘 잠, 잠깐만, 얘 낀 것 같거든요. 한번 맞춰 봅시다. 어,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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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! 안 돼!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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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빨리 도망쳐. 아, 다구리는 아니지. <laughs> 저기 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? 와, 익룡이다. 어, 저거 못 잡겠지? 엄청 세 보일 것 같은데? 아니야, 일단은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되고. 아, 언제까지 이런 치킨이나 잡아야 된단 말이야. 나도 이제 공룡을 잡고 싶다고. 그거는 무시하고 저 앞쪽에 뭔가 조그만 공룡이 하나 있던 것 같거든요? 랩터인가 이게? 와, 오, 이리 와. 빠세이 빠세이 아, 빠세이 또세이 빠세이. 죽어 죽어 죽으라고. 오! 오, 후라이드 치킨. 그래, 몸빵 쳐, 몸빵. 어! 오! 와! 이리 와. 어디 가시나? 이 자식아, 어디가? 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냐고! 하하하하! 그렇지! <laughs> 좋았어! 조련을 해보자고. 자, 여기다 이제 넣고 빨리 먹어라. 뭐야, 이거 안 먹어? 설마 육식, 육식인가? 생고기 넣어볼게요. 야, 너 왜 안 먹어? 일단 넣어봅시다. 어? 아, 아, 아 역시 육식공룡답게 생고기를 먹습니다. 아, 빨리 먹어라. 확실히 요 새 총을 만들었더니 잡을 수가 있네요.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어, 땅이 흔들린다. 이거 뭐야? 왜 이래, 왜 이래? 어?
아니구나. <laughs> 힘주고 있어서 흔들리는 거였어요. 오케이, 드디어 조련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름을 뭘로 지어줄까? 아까 보니까 독스더라고. 그냥 이렇게 뭐 독공룡이라고 지을게요. 좋아서 이제 저의 애완동물이 두 마리가 생겼습니다. 좋았어. 짠짠짠. 잘 따라오고 있지? 야, 이 후라이드 정신 못 차려? 비상식량이 되고 싶어? 빨리 따라와. 네, 저의 저번 기억으로는 저 바다 들어가는 건 또 상당히 좀 위험해. 뭐. 자, 이쪽으로 가봅시다. 와, 뭐야? 야, 정신 못 차리지. 와, 오케이. 내 고, 공룡들 열심히 일을 하는구만. <laughs> 그렇지. 오, 오. 이리 와. 아, 좋았어. 어, 독공룡 잘했어. <laughs> 어, 든든한 수호신이구만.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. 그렇지. 그런데 후라이드는 어디 갔니? 저기 후라이드 어디 갔니? 후라이드 잡아먹혔나봐요. 뭐야? 또야? 또, 또 왔어? 어어. 오케이. 아우, 빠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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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이. 오야, 안돼! 독공룡! 올라와 빨리! 야, 나, 나 여기 혼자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아, 일단 독공룡부터 다시 데리고 와야 돼요, 이거. 공룡아! 형 무섭다! 혼자 이렇게 있고 싶지 않아. 얘 너 뭐야? 저기요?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, 그냥. 우리 공룡이, 우리 공룡이 데리러 가, 가겠습니다. 공룡아! 형 버리고 어디 가려고 그랬니? 아, 아! 아, 뭐야, 피라냐! 어, 메이데이! 메이데이! 아! 아, 이래서 물에 들어가기 싫었는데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단은 공룡을 조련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큰 공룡을 조련을 해서 한번 생존을 해봅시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